팀 누굴까? 심장 떨려요.
다음 와이지엑스의 파이트 저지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.
아홉 시. 네. 비가 엄청 오는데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 드디어 딱 일주일 남았어요. 사실 어제도 열심히 하긴 했는데 그건 오늘이고요. 어제도 그저께 <laughs> 금요일까지만 해도 세 시간밖에 안 했네요. 학교 가고 수업 듣느라고 그랬나 봐요. 다시 바이러스학 공부하러 갈게요.
따뜻해. 음. 너 뭐 먹을래?
어? 핫초코.
나 나중에 보내줄게.
응. 아, 진짜?
아, 나 뜨거운 거 안 먹어.
어떻게 다시 해봐, 다시?
아니, 아니.
다시!
다시? 근데 먹을 사람을 찾아야지. 나 핫 아메리카노 진짜, 씨. 나 절대 안 먹어. 유나, 유나가 바로 가져가던데? 그런 거 같던데?
왜 바뀐 거 같지? 여기 뭐야? 뭐 가져가야 돼?
몰라.
증식하는 세포가 있는 조직 또는 기관의 다양한 형태. 그러니까 뇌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인데 그 뇌염 질병들을 나중에, 나중이라고 하면 이제 다음 학기에 바이러스성 전염병학 시간에 다 배울 질병들이긴 한데 그때 배우니까 지금 포기하면 시험을 못 보겠죠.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깊이 있게 알지 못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아, 이거는 이런 바이러스구나, 이런 질병을 일으키구나 하는 정도는.
실습 끝나고 밥 먹으니까 벌써 아홉 시가 다 돼가네요. 아까 학교 가기 전에 엄마가 주신 줄 알고 냉장고에 <laughs> 넣어놨는데 먹으려고 보니까 학교에서 보내준 반려동물용 <laughs> 요거트네요. 이렇게 안 생겼었으면 먹었었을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이거 동물이라는 게 진짜 여기 있어요. 반려동물 전용이라고. 이거 당연히 사람이 먹는 건 줄 알지. 아, 먹을 뻔했어. 우와, 언제 다 먹어? <laughs> 뭐지? 아,
Starting to think I like being stuck. 'Cause if I look at the ceiling, my favorite part's the sky cut off. I don't wanna realize how far away I am from heaven.
아홉 시가 다 됐는데 이제 밥 먹어요. 맛있겠다. 시험 기간만 되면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.
지금 두 시도 안 됐는데 평소에는 네 시까지 하는데 와, 오늘은 역대급으로 피곤하네요. 오늘은 음, 별로 하지도 못했어요. 오늘 일곱 시간 오십사 분? 진짜 바이러스만 미친 듯이 하고 중간에 막 놀고 냉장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이래서 오늘은 얼마 못했고.
어제는 진짜 많이 했는데 열 시간 삼십구 분, 그저께는 열세 시간, 열한 시간 보통 이 정도는 하는데 오늘은 아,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안 좋아. 이날, 이날처럼 원래 한 네 시까지는 잠이 안 와서 공부를 하는데 이날도 네 시 넘어서까지 했네요. 오늘은 와, 너무 피곤해요. 그래서 체력 보충하러 갑니다. 안녕.
아, 진짜 바이러스 끝도 없어요. 재밌긴 한데 외워야 되니까 진짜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. 정리본만 사십팔 페이지인데 한 장당 어, 양이 만만치 않아요. <laughs> 존재하는 검정색 모든 글씨를 다 외우는 중입니다. 오늘은 수의대에서 야식 마차를 한 날인데 오늘은 맘스터치. 지금 근데 열두 시가 넘었어요. <laughs> 열두 시가 넘어서 냉장 보관하고 내일 먹을지 그냥 친구 줄지 고민 중이에요. 너무 피곤해. 놀러 가고 싶어. 조금만 더 하다가 다른 과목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아니, 날씨 무슨 일이에요? 저거 나잖아. 드디어 시험 전날입니다. 어제 진짜 너무 정신없이 공부만 해가지고 뭐 찍은 것도 없고 그냥 앉아서 공부만 열네 시간 했네요. 네 시 넘어서 잤는데 오늘 아홉 시 반에 책상에 앉았습니다. 오늘은 세 과목이나 공부를 해야 돼요. 오늘은 생화학 해야 되고 조직 내일 시험이니까 내일 아침 여덟 시 반, 그 다음에 수의 바이러스학까지 세 과목을 하루 종일 부셔보겠습니다. 피곤해. 음, 조직부터. 짠. 귤도 있어. 책상이 너무 더럽다. 에휴, 좀 자려고 하니까 또 실습 가야 돼. 뭔가 너무 힘들어. 바이러스 당일이고요. 새벽 네 시에 드디어 공부가 끝났어요. 내일 아침에 다시 일어날 거긴 한데 여덟 시까지는 잘 거예요. 열 시에 수업이 있어서 여덟 시까지 자고 올게요.
맛있겠다. 짜잔! 너무 어려운데? <coughs> 머리가 왜 그래? 바이러스랑 조직학, 생화학 시험을 끝났고 이제 내일 모레 생리학 시험이 있는데 유일하게 다음날 시험이 없는 날이어서 좀 사람답게 <laughs> 씻고 카메라를 켜봤어요. 지금 하루에 세 시간씩 자나? 최대? 최대 세 시간씩? 오, 이번에 생리학, 금요일날 생리학은 음, 공부를 하나도 안 해놔가지고 밤을 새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해부 실습 과제가 있어요. 해부 실습 과제가 있어서 지금 친구랑 그걸 나눠서 하기로 했고, 아, 제가 머리를 찝는 건 으, 좀 집중하기 위해서 <laughs> 못 봐주겠다. 오늘 드디어 생리학 시험 당일이고 네 시 십 분이네요. 암기를 오늘 시작했어요. 열여섯 시간 동안 생리학만 죽어라 했고요. 처음으로 의학 부분에서 사 등을 했네요. 오늘은 사 등 할 만했어. 총 삼십 쪽을 외우는데 열여섯 시간이 걸렸어요. 물론 완벽한 거는 아니겠지만 한 시간 자고 일어나서 음, 네 시간 동안 복습하고, 그리고 사실 그 마지막 생식계 쪽을 다 못 외워가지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내일 보고 갈 거 적어둔 건데, 신경 쪽, 생식 쪽 내일 마저 적고 복습하고 암기하고 시험 치고 와서 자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완벽해.
쪼꼬야, 맛있어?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좀 이따 줄까, 반은?
아니, 괜찮아.